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 단순한 캠퍼가 아니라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라고 불러도 부족함이 없는 이천이십육 현대 육엑스 식스 럭셔리 캠퍼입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이 느껴지며 여섯 개의 바퀴가 만들어내는 강인한 실루엣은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이 차량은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현대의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를 기반으로 하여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넓고 단단한 차체, 각진 바디라인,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럭셔리 에스유브이와 캠퍼의 장점을 완벽하게 결합했습니다. 특히 육엑스 식스 구동 시스템은 오프로드, 사막, 눈길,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여 어디든 자유롭게 떠날 수 있는 진정한 모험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고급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시키는 인테리어는 넓고 여유로운 공간 설계가 돋보이며 최고급 가죽 시트와 소프트 터치 마감재가 사용되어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를 통해 자연 풍경을 그대로 즐길 수 있고 은은한 ambient 조명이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주방 공간 역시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인덕션 쿡탑, 고급 수납장, 냉장고와 싱크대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장거리 여행 중에도 불편함 없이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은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휴식을 취하기에 충분한 크기로 설계되어 있으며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침실 공간은 장시간 이동 후 완벽한 휴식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푹신한 매트리스와 조용한 차음 설계 덕분에 자연 속에서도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욕실과 샤워 공간 또한 캠퍼라는 사실을 잊게 할 만큼 깔끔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며 장거리 여행에서도 위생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차량은 타협이 없습니다. 강력한 엔진과 첨단 사륜 구동 기술이 결합되어 무거운 차체에도 불구하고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기술이 적용되어 장거리 여행이나 험로 주행에서도 운전자에게 높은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육엑스 식스 럭셔리 캠퍼는 단순히 이동 수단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차량입니다.
자유로운 여행, 최고의 편안함, 그리고 어디에서도 돋보이는 존재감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이 차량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캠퍼와 함께라면 목적지가 어디든 그 여정 자체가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